날 아는 두 사람. 너랑 조헌. 너한텐 내가 필요하다니까. 지금 우리가 힘을 합쳐야 돼. 언제 재밌는 일이 생길지 모르잖아.
비질란테가 나설 무대를 만들어줄 겁니다.
살인교사를 했는데 무죄 판결. 비질란테는 곧 잡힙니다.
보통의 공장처럼 보이는 이곳은 비질란테 살인 공장으로 밝혀졌습니다.
이딴 놈들이 비질란테다. 비질란테를 못 잡는 겁니까? 안 잡는 겁니까?
더 이상 비질란테에게 먹잇감을 주지 마십시오. 반란. 반란을 일으키기 원해.
역시 내 동생 최고다.
김지용.
진짜 비질란테는 여기 있다.
마지막으로 기회를 주려고 왔다. 그만두고 날 따라와라.